안녕하세요. 오늘은 개포주공7단지 11월 실거래 내역 및 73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11월 실거래 가격 및 매도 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11월 14일자로 자료 제출했습니다. 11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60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는데 실거래 신고 내역을 보겠습니다. 24년도 2월 달에 2층에 19억에 신고되면서 23년도 이후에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25년도 3월 달에는 4층에 28억 4,500에 신고되면서 11월 달 이전까지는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11월 3일자로 2층이 33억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을 갱신했습니다. 매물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단 쪽 낮은 쪽으로 정렬해보면 703동에 60타입 고층 남동향이 매매 32억 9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703동의 11층 남향도 매매 33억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렬해보면 707동의 12층 남향이 매매 34억 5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702동의 2층 남동향도 매매 34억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60타입 매물대역은 하단이 32억 9천부터 상단 34억 5천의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위치는 서울 강남구 개포동이며 총 8개 동 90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저 최고 15층까지 있으며 1983년도 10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0.44대가 되겠습니다. 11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73타입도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3년도 5월 달에는 1층이 21억 1천만 원에 신고되면서 23년도 이후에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25년도 7월 달에는 14층이 36억 5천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11월 1일자로 2층이 34억 8,500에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매물대역 살펴보겠습니다. 하단 쪽, 낮은 쪽으로 정렬해보면 707동의 저층 남동향이 매매 36억 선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705동의 저층 남향도 매매 36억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렬해보면 706동의 7층 남동향이 매매 39억 5천, 703동의 11층 남동향도 매매 38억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73타입 매물대역은 하단이 36억부터 상단 39억 5천까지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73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월평균 0.4건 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9억 5천대를 보였습니다. 21년도에는 딱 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4억 7천대, 22년도에는 한 건 거래됐는데 26억 5천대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20년도 이후에 2년 연속해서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으며 상승률은 21년도에 26.3%, 22년도에는 7.1%가 상승을 했습니다. 23년도를 보면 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3억 3천대까지 전년 대비 12%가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24년도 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23억 6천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25년도 현재까지 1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32억 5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대략적으로 9억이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37.6%가 상승했으며 20년도 이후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가 36억 5천이 나왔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최근 1년간 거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24년도 11월부터 25년도 11월까지를 보면 25년도 1월 달에 한 건이 28억 3천, 2월 달에는 29억 4천, 3월 달에는 3건 거래 이뤄지면서 31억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4월달, 5월달은 거래가 없었으며 6월달 33억 7천대, 7월달에는 36억 5천이 나오면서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1월달을 저점으로 해서 7월달까지 급격하게 상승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8월달에 거래가 없었으며 9월달 두 건이 34억 9천대, 11월달 한 건이 34억 8천대로 약간 조정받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포주공7단지 타입별 최고가, 최저가 내용 및 월별 매매 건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고가 내역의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최고가가 되겠습니다. 53 타입 같은 경우는 최고가 30억 6,500이 25년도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60 타입은 11월 달에 33억의 최고가가 나왔으며 73 타입은 36억 5천대, 83.7 타입, 83 타입은 34억대 최고가가 나왔습니다. 25년도에 전 타입에 걸쳐서 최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최저가는 24년도와 23년도에 최저가가 나왔습니다. 연도별 매매 건수를 보면 23년도에 11건, 24년도 32건, 25년도 1월에서 10월 달까지 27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월별 거래 건수를 보면 24년도 2월 달에 8건 거래되면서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7월 달에는 6건, 25년도 2월 달에 8건, 3월 달에 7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는 거래 건수가 감소하면서 거래 건수가 없는 달도 많이 있었는데 11월 달 현재까지 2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